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9절부터 13절 그리고 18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공동체 성경 읽기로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어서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울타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근무하는 부대에도 담이라는 울타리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꼭 물리적인 담만 울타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살아가는 집도 울타리에 속합니다. 그 집이 단독주택이든 아파트든 혹은 아주 허름한 초가집이든 모든 집은 일종의 울타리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집에 들어가면 그곳을 아늑하게 느끼고 또 그곳에서 평안을 찾습니다. 외부로부터 분리된 안식처를 제공하기 때문이죠. 울타리가 하는 역할이 무엇일까요? 울타리는 안과 밖, 내부와 외부를 구분하고 갈라놓습니다. 우리는 울타리 안에서 안전함과 평안을 느끼고 울타리 밖으로부터 오는 위험과 낯섦을 경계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키는 휴전선, 즉 군사분계선도 일종의 울타리라고 할 수 있겠죠. 한편으로 울타리는 심리적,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작용합니다. 울타리를 치고 구획을 나누는 것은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소속이 명확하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같은 부대 안에 근무하지만 여러분 각각의 포대와 각각의 주특기를 가지고 저마다 맡은 역할이 따로 주어져 있습니다. 유사시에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하게 정해져 있고 또 그것을 계속해서 훈련합니다. 만약 이것이 불투명하다면 효율적으로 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서로 동선이 얽혀서 우왕좌왕하는 모습만 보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각각의 지위와 위치, 그리고 해야 할 일들은 너와 나를 구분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나아갈 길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개인의 심리적인 경계선도, 신분이나 성별, 지역과 세대를 특정하는 구별도 울타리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서 나와 우리 사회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그 고유한 특성을 유지하게 되지요. 이런 의미에서 울타리는 우리를 알게 하고 우리를 보존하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런 구분이 분리와 차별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나를 잃지 않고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정한 방어 기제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시대를 불문하고 적과 내통하는 행위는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세리 마태는 로마 제국이 식민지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기 위해 고용한 세금 징수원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공무원이 아닙니다. 로마 제국에 부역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수행하면서 슬쩍 자기의 입속을 챙겨서 많은 재산을 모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유대 백성들이 볼 때 세리라는 직업 자체가 매국노였고 이들은 안식일도 지키지 않고 이방인들에게 부역하는 부정한 죄인들로 여겨졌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부자로 살고 그것을 통해 큰 힘과 권력을 누린다 하더라도 세리는 가까운 이웃에게조차 따돌림을 당하는 외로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상대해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같은 식탁에 앉아 밥을 먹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한편 혈루증 앓는 여인도 사회로부터 소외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피를 흘리는 여인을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피는 생명의 상징이었고 몸 밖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피를 흘리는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부정한 사람과 우연이라도 접촉한 사람들조차 일정 기간 격리되어야만 했습니다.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혹시라도 예수님에게 피해를 줄까봐 뒤로 몰래 다가가서 겉옷자락을 만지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전염병으로부터 공동체 안전을 지키기 위한 규정이 어느새 그 본래의 목적과는 달리 기계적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낙인 찍어 소외시키는 근거로 사용되었던 겁니다. 율법이 규정하는 또 하나의 부정적인 요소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시체를 만지거나 가까이 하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죽음은 사랑하는 가족들로부터 또한 이 세상으로부터 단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이 땅에 들어온 것 자체가 인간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은 죄의 대가로 보았기 때문에 죽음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은 이렇게 저마다의 자리에서 소외와 단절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무기력하게 그 단절 앞에 멈추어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의 상황은 더 나았을까요? 사실 다른 이들을 차별하고 소외시키는 사람들 역시 단절되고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모든 사람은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사람들입니다. 그 단절 앞에서 우리 모두는 무기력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 단절을 넘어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십니다. 죄인들을 위해, 우리를 위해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오늘 말씀 속 예수님의 바쁜 걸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런 움직임을 우리 눈이 볼 수 있게 합니다. 따돌림 받던 세리 마태를 불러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고 함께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습니다. 그의 친구가 되겠다는 뜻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주위에 있던 다른 동료 세리들이나 죄인들도 그 식탁에 함께 동참합니다. 지치고 닫힌 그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오히려 그 모습을 바라보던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마음의 문을 더 굳게 걸어 잠그었습니다. 몰래 다가와 겉옷을 만진 여인을 향해서도 예수님은 꾸지람 대신 그녀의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더 이상 병이 그녀를 괴롭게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 다가간 것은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었지만 뒤에서 몰래 다가선 그녀를 향해 돌이켜 똑바로 바라보시면서 그녀의 문제를 눈앞에서 직접 해결해 주신 분은 그녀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이어서 죽은 소녀를 일으킨 것은 앞에 두 사건에 비하면 정말 놀랄 만한 기적이지만 오늘 말씀은 웬일인지 그리 크게 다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표현하시면서 그 중요성을 낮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는 모두 죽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정한 죽음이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서 죽음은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도 다시 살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죽은 소녀의 집으로 가신 사실 그 자체, 또한 길을 멈추고 혈우병 여인을 향해서 돌아서신 것, 그리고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함께 식탁에 앉은 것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들을 향한 주님의 걸음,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변화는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세리 마태의 집에 모인 세리와 죄인들과 더불어 식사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졌습니다. 그분의 말씀과 놀라운 이적을 떠올려 보면 터무니없는 기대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그런 분이라면 율법이 규정하는 죄인에 대해 더 엄격하게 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생활을 하는 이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들이 바른 길을 걷도록 잘 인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모습뿐입니다. 그들을 용납하고 편드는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 반대하고 화를 내는 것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리새인이라는 편견을 걷어내어 놓고 본다면 오늘 우리 사회의 많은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취하고 있는 태도와 다를 바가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께 더 신실하고 하나님 앞에 더 경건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그 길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반대하는 것, 요즘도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잘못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죄인들을 옹호하고 그들이 자기 동족에게 행한 일을 꾸짖는 대신 오히려 두둔하는 듯한 예수님의 이런 행동과 모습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들의 죄를 덮어주거나 옹호하려고 하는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사랑으로 모든 것을 덮으려고 하는 태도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함께 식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건강한 사람들이 아니라 병든 자들이라고 규정합니다. 죄인이 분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 분명했습니다. 지금의 상태에서 돌이켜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야 할 사람들은 이들뿐만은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을 향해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바리새인들 역시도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많이 멀어져 있다는 뜻이겠죠. 그들을 향해서도 그 길을 돌이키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입니까? 혹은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볼 때 말씀 속에 등장하는 그 누구와도 비슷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어쩌면 이 모든 사건들 한가운데서 그것을 지켜보며 묵묵히 침묵하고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충돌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은 다르지만 지금의 상황도 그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 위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과 거부하는 사람들, 그리고 중립적인 자리에서 가만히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일 세리 마태나 혈루증 앓는 여인이나 죽은 소녀와 같은 깊은 단절과 소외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향해 자기의 문을 여는 것이 마땅한 반응일 겁니다. 그가 내게로 들어와 나와 함께 거하며 새로운 길을 함께 동행해 주실 테니 말입니다.
만일 바리새인이나 죽은 소녀의 집에서 피리를 불고 떠드는 무리들과 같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반대하고 비웃는 무리에 내가 속한다면 그런 나야말로, 그런 우리야말로 정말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긍휼의 현장에서 그것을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단비가 하늘로부터 한없이 쏟아져 내리고 있지만 그것을 받을 그릇을 똑바로 받치지 않고 거꾸로 뒤집어서 두고 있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내리는 그 생명의 물을 단 한 방울도 자기 안에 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야말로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고 또 다른 의미에서 예수님을 정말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중립적인 입장에 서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도 두꺼운 껍질로 자신을 감싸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단단한 껍질을 예수님은 오늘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꽉 찬 마음을 비우도록 자기의 상식과 경험과 지식을 잠시 내려놓고 그 너머에서 다가오는 하늘의 음성을 듣도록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바로 우리를 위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중립적인 입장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이후에 자신들이 목격한 이 놀라운 일들을 기록하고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 그가 찾으신 사람들에 대해, 그리고 그 놀라운 결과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입장에 서 있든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단단한 껍질로, 넘지 못할 튼튼한 울타리로 자신을 둘러싸고 타인을 밀어내며 하나님과도 절연한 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죄인들을 위해 오신 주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이야기에 빠질 수 없는 주인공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애당초 주님의 걸음은 우리를 향해 똑바로 다가오시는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를 나온 사람들이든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들이든 하나님 보시기에 그 믿음의 정도의 차이가 있을까요?
인간의 편에서 바라본 믿음의 깊이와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을 처음 시작해 하시고 그 믿음을 받으시는 이는 누구이십니까? 애당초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 아브라함을 불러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 믿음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이 얼마나 빈 공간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를 깨닫는 것과 그 공간을 하나님으로 채우기 위해 얼마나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를 더 중요하게 바라보실 겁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보다 세리와 죄인을, 혈루증 앓는 여인을, 그리고 죽음 앞에서 길을 멈춘 한 소녀를 먼저 찾으시고 다가서신 까닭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을 맞이하기 위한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열심으로 믿음을 가득 채워 주님께 내보이려 하십니까? 우리의 열정과 신실함을 자랑하려 하십니까? 그에 앞서 우리의 한계와 상황을 그대로 내보이며 주님 앞에 우리의 빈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먼저이지 않을까요? 차라리 있는 그대로 산산이 부서진 마음을 내보이는 것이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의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우리를 반겨 맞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정현종 시인의 입을 빌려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팔 벌려 우리를 환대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해 뚜벅뚜벅 다가오시는 주님의 그 걸음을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의 못난 자아가 세상을 향해, 타인을 향해, 또 우리 스스로를 향해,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해 자꾸만 높은 벽을 쌓고 고립을 향해 나아가려고만 합니다. 이렇게 단단히 담을 쌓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산산이 깨어 부수게 하여 주옵소서. 가득 차 있는 마음이 아니라 텅 빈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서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 세상을 품으시는 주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에 기대어 우리 안에 하늘의 평안과 은혜가 깃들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걸음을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우리 곁으로 다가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